안녕하세요, 표도는 못참아입니다. 9월 18일 패치로 나이트로드가 밸런스 패치를 받았는데요. 현재 어떤 문제점이 있고 어떻게 개선이 돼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건 쿼드와 스프가 관통이 되면서 생기는 가시성의 문제입니다. 쿼드는 강화 쿼드를 제외하면 원래 1인 타겟 스킬이었습니다. 스프도 마찬가지고요. 이번 패치 때 4인 타겟 스킬로 변경이 돼서 들어왔죠. 그런데 이펙트를 보면 그냥 관통이 되게끔만 해놔서 정말 짜칩니다. 거기에 몬스터를 이렇게 때려보면 얘가 막고 있는 건지 아니면 빗나가고 있는 건지 구분이 안 갑니다. 사실 이게 제일 큰 문제죠. 지닐라를 예시로 보면요. 이렇게 쿼드가 줄줄 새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겉으로 보기에만 이렇지 다 타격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다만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구분이 어렵다는 것 자체가 큰 문제죠. 어떻게 스킬이 이 지경인데 그대로 본섭에 반영시킬 생각을 한 건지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옵니다. 운영진이 나로를 직접 해보긴 한 건지 의문이에요. 두 번째로 다중 타겟이 됐음에도 마크 사출량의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마크는 표식이 생긴 적을 때렸을 때 사출기가 나오는 형식의 스킬인데요. 그렇기에 쿼드, 스프가 한 명을 때릴 때와 두 명을 때릴 때의 사출량은 당연히 달라야겠죠. 그래서 직접 쳐봤습니다. 마크가 애초에 확률형 스킬이기에 조금의 오차는 반드시 생긴다는 점 알아주세요. 한 명 타겟일 때 스프 30초 동안 쳐본 기록입니다. 마크 터진 횟수는 총 1099회입니다. 다음으로 두 명 타겟일 때 스프 30초 동안 쳐본 기록입니다. 마크가 터진 횟수는 총 1107회입니다. 사출량이 한 명일 때와 두 명일 때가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입니다. 정상적이라면 눈에 띌 정도로 큰 차이가 나야 합니다. 두 명 이상일 때 마크가 정상적으로 사출이 전혀 안 되고 있다는 거죠. 무조건 수정이 들어와야 하는 문제입니다. 세 번째로 러쉬의 키 씹힘 현상입니다. 사실 이건 직접 플레이를 해봐야 바로 체감할 수 있는데요. 패치 전에는 스프가 켜져 있을 때 부드럽게 잘 나가던 러쉬가 패치 이후에 쿼드 delay가 줄어들면서 발동이 되지 않을 때가 더러 있습니다. 이건 인게임 플레이 경험을 정말 크게 해치는 거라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사실 나로를 할 이유가 없다 해도 무방할 정도로 큰 문제죠. 반드시 개선이 돼야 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 문제가 있습니다. 나로는 보스전을 할 때 showdown에 달려있는 사출기를 활용해 마크를 발생시켜 러쉬의 쿨을 줄이는 식으로 활용을 하는데요. 이것 때문인지 showdown의 delay를 줄이면서 퍼뎀을 너프시켰습니다. 가뜩이나 one kill 컷이 높은 스킬인데 덕분에 더 엉망이 됐죠. 이 너프는 사냥에서뿐만 아니라 에픽 던전과 아즈모스 사냥맵 등에서도 문제라 영향이 적지 않습니다. delay는 줄이고 퍼뎀을 안 건드리면 보스전 때 showdown이 쿼드보다 강해질 걸 우려해서 너프를 한 걸까요? 그러면 퍼뎀을 줄이면서 그에 맞게 1몹뎀을 달아줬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조금만 생각해도 바로 답이 나오는데 어쩜 이리 성의 없이 패치를 하는지 놀랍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뜬금없이 신규 돌진기를 추가해줬는데요. 기존 나로 유저들은 러쉬 쿨을 5초에서 3초로 줄여주길 원했지 돌진기를 받는 건 전혀 원하는 방향이 아니었습니다. 러쉬 쿨을 줄여주면서 돌진기도 추가를 해줬으면 모를까, 러쉬는 그대로 냅두고 돌진기만 달랑 줘버리니 어이가 없죠. 러쉬 쿨일 때 돌진기 써서 피하세요. 딱 봐도 이런 의도로 준 것 같은데 애초에 러쉬 쿨만 줄여주면 보스에서 패턴을 피하는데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돌진기는 후딜이 심해서 보스에서 이거 쓰는 것 자체가 딜 로스예요. 오히려 사냥에서 야누스 설치할 때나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네요. 그동안 나로 유저들이 원했던 개선안은 내용이 많지도 않을 뿐더러 명확합니다. 여기서 반영된 게 그나마 한 가지이고 그마저도 엉망인 걸 보면 정말 참담합니다. 테섭 때 저를 포함한 수많은 나로 유저들이 문의를 넣고 목소리를 냈는데 본섭에 전혀 변경점이 없이 들어온 것도 놀랍고요. 어차피 문의해도 본인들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면 테섭을 왜 하는 겁니까? 이건 비단 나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번 패치로 곡소리 내는 직업이 한둘이 아니에요. 테섭에서 해결하고 들어왔어야 할 문제들을 본섭 패치 후 벼락치기로 마이너 패치를 자행하질 않나. 심지어 어떤 직업은 본섭 패치 후 갑자기 구조를 바꾸고 너프하는 말도 안 되는 짓까지 하던데 제가 실시간으로 보면서 정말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 제 직업이 아니지만 언젠가 제 직업이 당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분노가 치미는 겁니다. 지금 이게 3개월 전에 첼섭 시즌2로 역대급 흥행을 거뒀던 메이플이 맞습니까? 요즘에 메이플이 괜찮은 게임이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아요. 자체적으로 피드백 확실하게 하시고 앞으로는 부디 전투 경험 개선이라는 말에 걸맞는 패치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8, 9월 패치로 망가진 직업들도 얼렁뚱땅 넘어가지 말고 10월에 AS 반드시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